와, 진짜 여름인갑다. 매미의 데시벨을 막을 수가 없네. 지금 살짝 들리지 않아요? 딱 7, 8월이 매미가 울기 시작하는 지옥의 계절. 카서스? 카서스 몇 tier야? 카서스 2tier야. Hey hey, come on come on. 모함 바꿔줘. 이걸 안 바꿔줘? 서포터 이거 참. 스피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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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피용. 진짜 매미 소리 귀 앞에 대고 싶네. 아, 다치 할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. 아, 카서스. 아, 요즘 기세가 좋아서 솔직히 기세를 살짝 끊을 때가 되긴 했음. 근데 매미의 기세는 죽지를 않는구만. 아, 김어체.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Hey hey.
First Blood.
한 놈만 찍어주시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 죽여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 아, 아니 내 CS 이게 무슨 일이요. 올 때 딱. 어, 이게 안 맞네. 어, 이게 맞네. 올 때 딱. 이게 안 맞아? 그럼 이건 맞아. ward가 없어서 이거 오진 않겠지?
Hello there.
아, 이게 안 맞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쉽다. 먹었으면 됐지. 안돼, 내 모포. 허아! <laughs> 어? 이거 어디 갔냐 얘? 들어가진 않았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솔킬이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쟤다 솔킬이노. 소세지야? 왜 줄줄이 새어 나오는데? 어, 깜짝. 아, 뭐야, 궁을 이렇게 써버리면 <laughs> 내가 뭐가 되냐. <laughs> 아니 뭐야, 이거 올다가 말 거면 내가 뭐가 돼. 카시오페아 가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아, 이게 안 죽네. 아, 궁 있네? <laughs> 아니, 궁 있었네? 아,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. 안일했다. 어? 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그래, 대각선의 법칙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 자꾸 갱 부르네. 나도 이러면 살입니다. 이거 라인을 밀고 갈까? 심심한데 내려가고 싶어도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상태로 올라가야지. 난가? 나 아니지? 탑인가? 그냥 평범한 아침이었다고 합니다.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더블 킬? <laughs> 잘하는 것 보소? 와, 포골이다. 맛있겠다. 하나 더 때려. 올 때까지 때려 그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포골 두 개 먹었어?
불 좀 꺼줄래?
가줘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나?
제압되었습니다.
에? 아쉬워용, 아쉬워용. 거지 같은 판단이었어요. 거지 같은 카서스 자식아? 앙! 너무 빨라요, 님하. 아, 이게? 죽었다, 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우, 쉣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봐주세요. 스몰더도 점멸이 없어. 노려봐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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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포탑이
너무 아쉬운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죽었는데? 아닌가? 아, 저기 안 죽었다. <laughs> 그래, 이게 맞지. 나를 너무 안일하게 봤어, 요네. 오케이, 너 bottom 가. 좋은 거야, 좋은. 너 좀 아는구나. 아무튼 좋은 거야. 뭐든 좋은 게 있겠지. 아우, 아우. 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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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어. <laughs> 아, 저기 안 잡히네. 텔 타줘. 안 타주냐? 야, 이거 타줘야 될 것 같은데? 아, 그래도 뭐. 오!
처치했습니다.
이즈리얼 또 매치네? 이게 뭐야? 이건 또 와이라노. 와드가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끊었다. 아, 이거 바론 쳐도 될 것 같았는데 바론 안 오네. 어, 아, 나 맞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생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! 기절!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먹어도 돼? 근데 브랜드라서 빠를 수도 있어. 카서스하고. 씨, 조졌다. 오, 오, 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또 죽었다. <laughs> 연애 또 죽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저게 안 맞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우! 와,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냈어. 막판에 거의 난전이었다, 난전. 뭐 스카너 안 믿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, 저는. 아, 벌써 골드야? 이거 뭐 대충 해도 골드에 온다. 뭐 어떡하겠습니까? 재능이 그런걸. 아, 참. 또 나야? <laughs> 겨우 골드로 우쭐대고 있음.